애들을 데리고 놀러 가는 날이 있었어요. 평일에 애들 너무 못 보니까 잘 놀아줘야지 라는 생각을 하고 이제 되게 벼르면서 갔거든요. 잠에 든 거예요. 눈을 딱 떴는데 제가 거의 11시간을 잤더라고요. 갑자기 밖에서 아기가 우는 소리가 들리는 거죠. 약간 찢어지는 듯한 어떤 일이 있는 것 같은 울음소리였어요. 그래서 나가봤더니 아기를 가진 상태에서 일을 하다가 이제 육아휴직 복직하고 나서 4개월 정도 후에 퇴사를 했어요. 회사를 다닐 때는 저희 집은 용인인데 직장 어린이집이 판교역에 있었고, 저희 회사는 신논현인데 남편 회사는 이제 정자랑 미금림 사이에 있었거든요. 그래서 제가 애들 이제 등원을 담당을 했고 남편이 하원과 애들 재우기까지를 담당을 했었는데, 애들 등원을 할 때는 6시쯤 일어나가지고 애들 8시까지 이제 아침밥 먹이고 준비시켜서 그 운전해가지고 이제 판교 가면 한 9시 반까지 애들을 선생님한테 인계를 해드리거든요. 자동차를 가지고 남편 회사로 한 20분 정도 걸려요. 거기다가 주차를 시켜놓고 대중교통을 타고 저는 신논현으로 가는 일정이었어요. 그래서 한 집에서 8시에 나오면 11시 거의 간당간당해서 회사에 도착하는 그거를 이제 계속 반복을 했었죠. 남편이 6시에 집에서 나가야 되니까 어린이집 보내려면 막 준비물도 있어야 되고 저도 이제 출근 준비를 해야 되잖아요. 그러면서 어쩔 수 없이 애기들을 그러니까 그 베이비룸 안에다가 넣어놔야 되는 상황들이 되게 많았었는데, 저희는 또 쌍둥이다 보니까 애들이 되게 싸우기도 하거든요. 같은 장난감을 가지고 막 서로 싸우고 이제 막 난리가 나는데, 제가 막 샤워를 하고 있는 동안에는 애들이 그렇게 싸우는데 막 바로 가서 개입을 해줄 수가 없잖아요. 그래서 제가 그거를 좀 고민을 했었거든요. 아, 이게 방임 아닌가? 라는 생각이 드는 거예요. 준비물을 하고 어쨌든 이게 나가야 되는 시간이 있으니까 이렇게 밀착 케어를 못 해주고 내가 할 거를 막 하면서 막 애들 우는 소리를 약간 무시하는 그 상황이 좀 되게 마음에 걸려가지고 GPT한테 물어봤거든요. 나 지금 이런 상황인데 이거 방임 아니야? 막 이렇게 물어봤는데 어쨌든 엄마가 옆에 있는 상황이면 방임은 아니라고 하더라고요. 남편은 이제 애들 하원시키고 씻기고 같이 자러 들어가면은 밖에 이제 난장판 되어 있는 거를 이제 다 치워줘야 되잖아요. 근데 그걸 치우면서 그전에는 안 했었는데 뭐 흔들말 있잖아요. 애기들이 가지고 노는 거. 근데 거기에 이제 손잡이에 고리 친구들 장난감으로 이제 귀걸이를 이렇게 걸어줬더라고요. 그래서 그걸 보면서 아, 우리 애들이 또 이만큼 성장했구나 약간 이런 걸 느낄 수 있었죠.
평일에는 이제 뭐 제가 해야 되는 일이 우선순위가 항상 저희 아이들이 아니라 뭐 등원 준비라든지 막 출근 준비라든지 이런 게 계속 있었고, 그리고 차 안에서도 뭐 1시간 정도 같이 있지만 저는 운전을 하니까 애들을 케어를 못 해주잖아요. 근데 어린이집에 도착해서 어린이집 앞에 있는 뭐 장난감이라든지 책 같은 걸 읽어줄 수 있는 그 30분이 되게 그때 막 애들이랑 책 읽고 눈을 마주 보면서 웃을 수 있다는 거? 그거를 딱 그때 그 시간에 느꼈었죠. 잠자는 것도 괜찮았고 그 집안일을 하는 것도 괜찮았는데 애기들을 못 보는 게 너무 너무 좀 컸어요. 그래서 그 애기들과 있는 시간을 채우려고 집에 오면은 남편을 이제 남편 방으로 보내고 제가 애기들 옆에서 잤거든요.
그것도 제대로 못 자셨네요.
네네. 근데 그래도 뭔가 옆에서의 그 애기의 냄새와 그 숨결을 느끼고 싶었던 그 마음이 있었어요. 그래도 너무 좋았죠. 막 말랑말랑 촉촉 촉촉하고 그게 계속 이제 손 한 번 잡고 이제 자고 막 이러는데, 직장 어린이집을 보내면 애들 저녁밥도 나오고 거의 모든 친구들이 6시까지 있어요. 그래서 6시에 하원하는 게 그렇게 부담스럽지 않은데, 제가 그 집 근처에 가정어린이집을 한번 상담을 받아본 적이 있었거든요. 모든 가정어린이집 그러지 않겠지만 4시 하원이 기본이고 4시 하원 이후에 하원하는 애들은 나이 상관없이 한 방에다가 모아서 거기서 이제 보육을 받다가 한 명씩 이제 가는 구조더라고요. 근데 그 방이 조금 너무 작았어요. 그래서 그 작은 방에 선생님들도 다 계시고 그 애기들이 복작복작 모여서 있는 그 모습이, 우리 애들은 그걸 일주일에 5번을 해야 되잖아요. 물론 형이랑 누나들이랑 같이 있으면서 이제 느는 사회성 발달이 있겠지만 뭔가 그래도 좀 같은 선생님한테 저녁도 먹고 그 끝까지 보육을 받는 게 더 낫지 않을까? 라는 생각을 했었어요. 사실 저는 딩크였고 남편이 아기를 너무 강력하게 원해서 되게 긴 한 2, 3년 정도 그 얘기를 계속 하다가 결국에 이제 결론을 내린 게 한 명을 낳자, 이걸로 이제 귀결이 됐거든요. 아, 그거는 진짜 충격적이긴 했죠. 왜냐면 시험관 기간도 사실 여자가 온전히 해내는 거잖아요. 그때 이제 회사의 격변과 그 많은 호르몬 주사를 맞으면서의 나의 기분 롤러코스터와, 그리고 아기를 임신을 하는 과정도 한 6개월 때부터 제 숨쉬기가 되게 불편해지니까 그 모든 거를 내가 감당하는데 이제 출산 때 그 생각이 들더라고요. 아, 내가 이 정도 했으면은 적어도 젖이라도 남편 몸에서 나와야 되는 거 아닌가. 이게 아기를 거의 낳자마자 이제 가슴에 이제 모유가 차오르면서 굳기 시작하잖아요. 그게 너무 약간 끔찍하다 그래야 되나? <laughs> 약간 좀 그랬어요. 일단 제가 복직을 했는데 그 전주에 애들 수족구가 있었고 이제 다 괜찮아져가지고 그 진단서 받고 등원을 했는데 어린이집에서 전화가 온 거예요. 근데 저희가 이제 쌍둥이고 남자애들인데 또 둘 다 되게 활발한 성격이라서 공격성이 있거든요. 그러니까 보통 이제 다른 어린이집 친구들을 보면은 자기가 가지고 있는 장난감을 다른 친구가 뺏어도 멍하게 얌전하게 잘 있어요. 근데 저희 애들은 뺏기면 바로 그 행동을 하거든요. 그래서 무는 행동이 있었어요. 그게 이제 원래는 저희 애들끼리 서로 물다가 한 번 다른 친구를 문 거예요. 그때 제가 이제 멘탈적으로도 안 좋고 몸도 너무 힘든 상황이었는데 회사에 있는데 선생님한테 그 전화를 받고 나서 약간 멘탈이 무너졌다 그래야 되나? 내가 교육을 못해서 우리 애들이 다른 친구한테 잘못된 행동을 했구나 라는 약간 그 죄책감이 생기는 거예요. 그때가 좀 제일 힘들었던 것 같아요. 그리고 그 다음 날에 이제 연고랑 막 이런 거 사가지고 <laughs> 어린이 선생님한테 그분 부모님한테 전달해달라고 이제 말씀을 드리는데 그 얘기를 하다가 제가 울었어요. 그때가 그 멘탈이 약간 끝나는 딱 그 순간이었던 것 같아요. 그 회사에서 지원을 해주는 리조트인가? 뭐 그게 돼가지고 주말 1박 2일 동안 애들을 데리고 놀러 가는 날이 있었어요. 그때 이제 저도 평일에 애들 너무 못 보니까 우리 애기들이랑 잘 놀아줘야지? 라는 생각을 하고 이제 되게 벼르면서 갔거든요. 토요일에 가서 점심을 먹고 이제 제가 피곤하니까 잠에 든 거예요. 이제 눈을 딱 떴는데 제가 거의 11시간에 잤더라고요. 애들이랑 놀아주려고 갔는데 놀지도 못하고 잠만 잤다 하는 생각을 하면서 되게 마음 상해 있는데 갑자기 밖에서 아기가 우는 소리가 들리는 거죠. 근데 그게 약간 찢어지는 듯한 어떤 일이 있는 것 같은 울음소리였어요. 그래서 나가봤더니 그때가 새벽인가? 뭐 약간 그랬었는데 남편도 배고프니까 자기가 이제 먹으려고 라면을 끓여놓고 이제는 깨겠지 하면서 제 라면을 이제 다른 그릇에 덜어놨었는데 근데 거기에다가 애기 손가락을 이렇게 담근 거예요.
그래서 애기가 그 화상을 입은 거예요. 근데 저는 그때 너무 일단 애들이랑 놀아주고 좋은 추억을 만들려고 왔는데 애기가 일단 다치기까지 하고 남편한테는 왜 거기다 그 라면 그릇에 놨는지에 대한 막 화가 막 나면서 그때 약간 아, 뭐지? 뭘 위해서 내 행복하려고 열심히 사는 상황인데 너무 다 꼬여버렸다라는 판단을 한 거죠. 그래서 이제 막, 아, 안 되겠다. 근데 사실 그냥 제가 그 욕심을 버리고 돈을 벌자 안정적으로 이렇게 하면은 가능하긴 했었던 것 같은데 회사를 다니면서 시험관, 임신, 출산, 한 살까지 키우는 거를 좀 같이 했었잖아요. 이 과정에서 저한테 누적된 데미지와 제가 잠을 못 자면서 잃었던 건강 같은 게 너무 많이 누적돼 있는 상황이었어요. 그래서 그 모든 거를 종합해 봤을 때 아, 일단은 지금 나한테는 퇴사가 맞다라는 판단을 했었던 거죠. 약간 현타가 왔던 거는 저희 애들이 저보다 어린이집 선생님을 더 좋아하는 거예요. 등원을 시켜주잖아요. 그러면은 저한테 빠빠이도 안 하고 그냥 막 선생님한테 뛰어가 버리고, 하원할 때도 선생님이랑 안 떨어지겠다고 막 엄청 울고 막 그래가지고 어린이집 잘 적응해서 너무 좋긴 좋은데 내가 엄만데 왜 나를 다 안 좋아해주지? 이런 마음이 좀 있었었죠. 그러니까 막 저한테 약간 달라붙는 것도 없었고 요구하는 것도 딱히 없었는데, 아 근데 그 제가 이제 퇴사를 하고 애들을 막 이렇게 보니까 저는 좀 더 힘들어지긴 했지만, 그러니까 저한테 제일 투정을 많이 부리고 저한테 감정을 폭발하는 그거를 제일 많이 보여줘요. 그래서 저는 그거를 보면서 아, 내가 드디어 너의 안전기지가 됐구나라는 생각을 했어요. 아, 이제 퇴사한 지 한 2달 됐는데 커리어에 대한 아쉬움은 항상 있을 수밖에 없는 것 같아요. 한 번도 지금까지 나한테 직장이 없었던 적이 없었는데, 그러니까 대학교를 졸업하고 나서 근데 이제 처음으로 어떤 소속되어 있는 곳이 없는 거예요. 공원을 걷는데 공원에 이제 가을 햇볕이 너무 예쁘게 내려앉아 있고 너무 잘 꾸며진 인프라가 있는데 사람들은 별로 없고 저 혼자 걸어가면서 아, 나는 백수인데 내가 이런 인프라를 누려도 되나? 라는 그런 생각을 하게 되는 거죠. 그러니까 당연히 누려도 되는 건데 혼자 괜한 그런 생각이 들더라고요. 자격지심이라고 해야 될까요? 저도 빅테크 가고 싶고 저도 내 커리어로의 그 정점을 찍어보고 싶은 생각이 있었는데 인생은 밸런스니까 밸런스와 확률이라고 생각을 하거든요. 내가 커리어로서의 정점을 찍는 동안 필연적으로 어떤 부분은 이렇게 내려놓아야 될 수밖에 없는데 애들이 커가는 걸 제가 직접 볼 수 있는 게 더 중요한 사람인 것 같았어요. 네, 사람마다 다르겠지만 지금은 잘 모르겠어요. 일단 계속 생각을 하고 있긴 한데 지금은 생각보다 행복해서 네. 이게 회사를 다니면서 쌓였던 이제 독이 이제 싹 빠지면서 지금은 약간 아, 사람이 이렇게까지 스트레스를 안 받을 수 있구나를 생각하고 많이 느꼈거든요. 그래가지고 남편의 수입으로 우리 가정의 유지가 되고 이 정도의 생활을 그냥 누릴 수 있다면 그냥 우리 애들 케어하는 거 나쁘지 않은데? 라는 생각을 일단 지금은 하고 있어요. 혹시 가수 안예은 아세요? 딸 아으레라는 노래가 있거든요. 그 노래를 들으면서 남자들은 세대를 거듭하면서 본인의 업적을 만드는 데 집중을 했잖아요. 그러면서 뭐 한글을 만들었을 수도 있고 어떤 서비스를 성공을 시켰을 수도 있고, 근데 저는 그 업적을 이룬 것 같은 거예요. 우리 애기들을 낳으면서 사실 어떤 우주를 둘을 만들었으니까 이거보다 큰 업적이 있을까를 그냥 저 혼자 생각을 해봤을 때 난 이미 할 만큼 한 것 같다라는 생각이 들으면서 원래 제가 진짜 욕망의 항아리였는데 충만한 제 결과물을 보면서 좀 멘탈 승리를 하게 됐었던 것 같아요. 아기를 갖기 전에는 전혀 몰랐던 완전한 새로운 세상이 저는 열렸거든요. 그러니까 막 아기를 갖기 전에는 나의 행복 그리고 뭐 아기로 인해서 올 행복 거기에서 막 플러스 마이너스를 막 따지면서 생각을 하잖아요. 근데 아기를 낳아보니까 여기서의 이 플러스 마이너스를 생각하는 게 아니라 그냥 이 판이 뒤집어지는? 이게 완전히 뒤집어져서 나의 우선순위와 인생관? 그러니까 모든 게 아예 바뀌었는데 그러면서 더 힘들어졌지만 훨씬 행복해진? 약간 최고의 행복을 얻었다고 생각을 해요. 어쨌든 쌍둥이다 보니까 경쟁이 아니라 협동을 해서 이기는 게 훨씬 중요하다라는 걸 알려주려고 하고 있어요. 애기들이 막 뭔가 자기가 막 열심히 해가지고 막 이렇게 해서 짜잔 막 이러면서 보여주는 게 있거든요. 근데 이게 이제 본인의 성취잖아요. 근데 이거를 다른 친구 걸 뺏어가지고 뭔가 멋진 걸 만들어내는 게 중요하다기보다는 그 너희 둘이 뭔가를 같이 했을 때 멋진 걸 만들어내면 이게 훨씬 더 대단하고 멋진 거야를 이렇게 알려주려고 노력을 하고 있어요. 회사를 다니면서 느꼈던 게 자기의 일을 잘하는 것보다 어려운 게 이제 managing이라고 생각을 하거든요. 다른 동료, 다른 팀원의 어떤 능력을 찾아서 그걸 이제 적재적소에 쓰고, 리딩 능력이 일단 팀워크에서 발휘되는 거라고 생각을 해가지고 네. 이게 뭐 도와주는 것보다도 부모랑 아이가 같이 있을 수 있는 그 노출 시간이 확보가 되는 게 되게 중요한 것 같아요. 가능할지 모르겠는데 근무 시간을 아예 줄여줘서 뭐 하루에 1시간, 2시간이라도 애기랑 눈 마주치면서 어떤 상호작용을 할 수 있는 시간이 필요한 것 같아요. 근데 그거를 하려면은 아무래도 기업에서 포기해야 되는 부분들이 되게 많이 생기기도 하고, 다른 사람들 100, 200 하는데 나 혼자 80 하고 있는 상황이면 만약에 일이 정말 중요한 엄마라면은 당연히 회의감을 느낄 수밖에 없긴 하겠죠. 그래도 그 밸런스를 잡는 거에 가장 중요한 부분은 아무래도 아기와의 그 노출 시간 확보가 아닐까 생각해요.